기억에는 있지. 과거에는, 과거라는 것은 어제, 어제 기억은 있어. 그러나 어제 내 인생에는 없는 거예요. 이미 끝났어. 다 바뀌었어. 어제하고 오늘의 나는 지금 완전히 뭐뭐 달라졌어? 육체 달라졌지. 물질대사의 임시 세포가 없어진 놈 생겨난 놈, 물질 육체 달라졌어. 그 다음 뭐 달라졌어? 기억 달라졌지. 그 사이에 기억이 새로운 것이 입력이 되었고 어떤 것들은 이제 교체가 되고 이렇게 저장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럼 기억과 육체는 이미 달라졌어. 안 달라진 것은 뭐냐? 그럼 이제 여러분 자신의 참모습 그걸 찾으면 될 것이고 거기에 안주하면 그 기억물이나 육체나 이런 것에 휘둘리지 않지. 그런데 그 천연적인 정신체는 어떤 흔적도 거기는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따라서 어, 엄밀히 말하면 알아듣기 쉽게 이야기하면 과거는 없는 것이다. 우리 인생에서 과거는 없다. 따라서 그 과거를 자꾸 붙잡고 물고 늘어지고 다시 되낼 필요가 없어. 나하고 집사람하고 싸움을 참 많이 했는데 가만히 분석해보니까 과거 이야기로 싸움을 많이 했더라. 내가 기분이 좋을 때 집사람한테 한번 제안을 했어. 뭔 제안이냐? 과거 이야기는 하지 말자. 내가 보니까 아무 필요 없더라. 예. 과거 이야기는 돈 받을 것이 있다든가 하면 그거 떠올리게 그런 것이나 이야기고, <laughs> 이제 과거에 당신이 옛날에 이랬는데 아 서운했다. 이런 이야기는 하지 말자. <laughs> 이미 지나본 이야기예요. 과거 이야기 이제 그렇다고 대체해서 동의를 했어. 그 다음에 과거 이야기는 안 하려고 서로 노력을 해. 또 과거 이야기로 딱 하면서 시아버지, 시어머니 이야기를 쫙 떠올리면 내가 없는 거기에 안 말려 들어가려면 뭐라고 지적하면 돼요. 과거 이야기 안 하기로 약속해놓고 하면은 뜨끔해. 안 해. 그러면 싸움이 안 벌어져. 과거 이야기를 안 해버리면 싸움이 얼마나 많이 줄어든지 몰라. 대부분 부부가 싸움한 것이 과거 이야기로 싸움을 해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야기를 뭔 이야기를 할 것이냐가 나오지. 이제 거기서 찾아내야 돼. 무슨 이야기를 할 것이냐. 아니 성경 구절 하나를 놔두고 토론을 하라고 말이요. 불경 구절 하나 놔두고 토론해. 예? 그 다음에 일상생활 속에서 있는 어떤 사건 하나를 놔두고 원리를 가지고 서로 이야기를 한다든가, 이랬으면 어쩌겠냐 저랬으면 어쩌겠냐, 우리가 뭔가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야 서로 사람이 관계가 돈독해져. 근데 우리는 그런 이야기는 잘 안 하지. <laughs> 시골에서 그 모짜리 판 사람들 음, 한 나머지 살림살이 <laughs> 이야기하고 아무개 이 새끼 어쨌다 저쨌다 사건 위주로 이야기하지. 결과 위주로. 자, 그럴 때에는 그 사람들은 이해가 되죠. 심심 아닌가, 무료 아닌가, 이제 그로에는 시간도 보낼까 이러는 건데, 결과적으로 어, 이야기를 할 때에는 뭔가 그 속에 있는 의미 있는 것을 좀 들춰내서 그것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 낫다 말이에요.
다음 편애, 화, 스트레스 뭐 이런 음, 것들은 지식교육으로 해결되지 않는다. 그러면 즉 기억물에 증장시키는 교육으로는 해결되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그럼 뭘로 해결하냐? 정신체를 깨닫는 교육이니까 정신체는 지혜교육이죠. 지혜교육. 음, 우리의 정신체의 본래의 특성을 발현시켜서 어, 지식교육으로 훈습된 것의 노예에서 벗어나서 그걸 굴림을 받는다고 해요. 굴림. 기억물의 굴림을 받는 것에서 벗어나서 기억물을 굴려야 돼. 예, 굴릴 줄 아는 사람. 음, 자, 어, 어느 쉽게 이야기하면 언어의 굴림을 방하는 것이 아니라 언어를 굴릴 줄 알아야 돼요. 예? 지금 종교 지도자들 내지는 종교인들 대다수가 언어의 굴림을 당하고 있지. 왜? 내가 특정한 종교들을 다 이야기를 할 필요는 없지만, 자, 하나님, 부처님, 천지신명 좋다 그 말이에요. 음? 그러면 자, 하나님이라는 이름이요. 이름. 이름이 먼저냐? 그 이름을 붙이기 이전에 실체가 먼저냐? 그 말이지. 당연히 실체가 먼저다고 그래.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러면 실체 위주로 가야지. 왜 이름 위주로 가냐고 말이야. 실체는 놔버리고. 실체는 찾으려고들 안 그래, 지금. 엊그저께 길거리에서 어느 분이 과자 봉지를 주길래 딱 보니까, 아, 교회, 교회 과자 봉지를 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주더라고 말이야. 얼마나 거룩해. 그 행위 자체로 보면. 지금 전부 다 이 돈 벌라고 눈이 뻘개갖고 있는데. 아, 교회 오라고 선전하고 다닐 때는 이거는 돈 번 것 아니거든. 공적인 의미거든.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 다음에 젊은 만약에 남자들은 맨날 그냥 이쁜 여자만 보고 정신을 못 차리고 이쁜 여자들은 멋있는 남자만 보려고 난리인데 그것도 아니었어. 응? 우리 교회에 오십시오 하고 주고 다니는 거. 그것도 과자 한 봉지를 다 사가지고. 응. 그러니 하, 그 행위 자체는 거룩하다 그 말이야. 그래서 내가 질문을 드렸지. 받으면서 고맙습니다 하고 하나님 이걸 뭐 때문에 주요 그랬더니 하나님을 만나보라고 이렇게 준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하나님 어디 계시오? <laughs> 그럼 뜯어서 얻어서 감사합니다 먹으면서 하나님 어디 계시오 그랬더니 그리고 딱 그 사람은 제대로 말하더라고. 하늘나라에. <laughs> 그래서 그럼 하늘나라는 어디 있어? <laughs> 그랬더니 우리 마음속에 있지. <laughs> 마음속에 있지. 그래서 아주머니신데. 그러면 마음하고 하나님하고 어디 더 가깝소 그랬어. 뭐이 가깝소 이렇게? 마음이 가깝지 그러더라고. <laughs> 마음이 가깝소. 그까지도 어느 정도 맞아. 그거 마음을 연구해봤어. 알아보려고. 그랬더니 마음을 못 하려고 알아보려고 연구해. <laughs> 여가 어긋나고 그래, 여가 어긋나고. 아, 여기서 미스가 있구나. 자, 하나님을 알고자 할진대 더 가까운, 하나님을 알고자 하면 하나님이 연구해야 되겠지. 근데 그보다 더 가까운 데서부터 연구를 해야 되겠지. 그럼 하나님 어디 계시냐 했으니 마음에 있다고 했어. 응? 그러면은 마음을 연구를 해보면 그 속에 있는 하나님도 발견할 수 있거나 하나님 진짜 있는지 없는지도 알 수 있는 근거가 나오는데 마음은 왜 연구를 안 하냐고 말이야. 마음은 어떻게 생겼을까? 거기에 공굴리고 계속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정보예요. 여기서 정보. 동양에 있는 모든 가르침들은 다 진리는 어디에 있다고 그래? 마음에 있다고 해요. 마음. 특히나 불경 같은 경우는 팔만 대장경이 다 마음 심자 한 글자 안에 다 들어있다고 그래. 그리고 모두가 하나같이 이구동성으로 마음을 봐서 깨달아 버리면 모든 세상 이치가 다 드러나 버린다. 누구한테 물어볼 것도 없이 다 알게 된다. 라고 다 가르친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경의 목적지에 대한 것이나 방법론에서 별로 차등이 없어. 그것이 정보요. 그 정보를 갖다가 습득하고 아 그러구나 라고 해야 되는데 무시해버린다고 말이에요. 알려고 있질 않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성경이나 불경이나 경전을 딱 보면 이거 내비게이션이야. 경전의 의미는 안내서야. 관광지가 아니야. 관광지라는 진리의 당치는 따로 있어. 그럼 그것을 안내하는 안내서에 불과하다 그 말이에요. 그 안내서는 올바라. 내가 볼 때는 거의 다 동일해. 그걸 바라보는 시각에서 해석한 사람들이 좀 차등이 벌어지고 있지. 음. 그러니까 마음을 연구해야 한다고 말이지. 마음을. 마음이 어떻게 생겼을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언어하고 실체하고 관계를 분명히 구별할 줄 알아라. 어, 실체가 더 먼저고 언어는 후천적이다. 아, 이 언어에 매몰되지 마. 다시 말하면 하나님하고 하나님 나를 구원해 줄 것이다. 말해보지 말아라 그 말이에요. 어? 자, 하나님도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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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계속 불러나가는 언어상의 염불 방법이 있고, 또 하나님이란 존재가 뭘까 하고 의문을 쫙 제기해놓고 그 실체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을 계속 염송해 나가는 방법이 있고, 응? 기도의 방법에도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이에요. 실상염불이니 또 칭명 염송이니 하는 그런 명칭들이 다 방법에 나와. 이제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제 언어하고 실체하고 관계에서 실체를 먼저 중요시 여겨라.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교육으로 어, 여러 가지 이제 이 질병들이나 우리 인간사의 팔고에 해당되는 것들이 나오는데, 나는 내가 경험했던 것만 이야기한다고 말이에요. 경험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음, 내가 언급하고 싶질 않아요. 자, 나는 이제 이 젊은 날 여기 중에서 어, 내가 실제로 알았던 것들, 뭐 우울증, 뭐 이건 뭐 누구라도 알 수 있는 거니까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불면증, 뭐 잠이 안 온 거야, 뭐 부지불식이 있는 거고, 두통. 두통 안, 안 하는 사람이 누가 있더냐고 말이지. 머리 아파서 머리 아픈 약 다 먹었겠지. 근데 난 지금 두통은 없어. 전혀. 이 공부하고 나서 두통이라는 게 없어. 없는 이유가 있어. 없는 이유가. 예, 지난번에 강의 때에 우리 서군이 에, 내가 질문을 던졌지. 안경이 나를 보냐, 안경을 통해서 보냐 했을 때 뭐라 했어?
안경을 통해 본다고.
그렇지. 그거는 답이 쉽지.
네,
음, 삼척동자도 이야기를 하지.
네.
자, 눈이 나를 봐, 눈을 통해서 봐. 그것도 삼척동자 이야기에 해주고 있어.
어, 네.
음.
눈, 눈을,
정 답이 안 나오면 앞에서 답변했던 논리로 그냥 때려붙이면 맞지. <laughs> 논리 전개 방식이 일 플러스 일은 이다. 그러면 십 플러스 십은 뭐냐면 얼마요? 이십, 이십이겠지. 왜? 일 플러스 일이라는 약속이 전제가 되니까 십 플러스 십은 이십 되는 거지. 뭐 거기서 이론을 따지고 <laughs>
전자가 어떻게 보면 더 원리적이겠지만 보통 사람들은 후자를 보겠죠. 그러니까 뭐, 어, 정답은 원리, 어, 그, 어,
보자를. 아니, 봐. 안경이라는 것을 지금 어쨌든 통해서 지금 보냐, 안경이 보냐, 안게 안경을 통해서 봤다 했어.
네, 네,
그게 선택이 되었어. 그건 옳다는 거 판단이 딱 세웠어.
네.
그러면 눈이 보냐, 눈을 통해서 보냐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되겠어?
근데,
이치로 잘 안 나오지만 앞에 치 논리 전개 방식으로 보면 눈을 통해서 본다가 맞겠지.
네, 네,
예? 그 왜 눈을, 눈을 통해서 보냐 하고 이렇게 와, 이해가 다 와닿지는 않을지라도, 예?
네, 네.
논리 전개 방식에서 거기까지는 그래도 이치가 와닿아. 웬만한 사람은 다 눈을 통해서 본다 해. 내가 물어보면 대다수 사람은 나이가 어린 애들도 눈을 통해서 보죠. 다 그래? 아무렇지도 않게. 세 번째 질문은 다 오리무중이야, 이제. 내가 보냐, 내를 통해서 보냐 하면 여기서 다 떨어져 버린다. 여기서 유물론자의 것이 분명히 나와버려. 여기는 이제 교회 목사님들, 신부님들, 스님들 다 데려다 놓고 물어보면 이제 바로 답이 나와. 이제 이 사람은 유물론자구나, 무신론자구나. 다 나온단 말이야.
그건, 그건 다 인식을 통해서 인식할 뿐이라.
응. 인식을 통해서
에, 그러니까 내, 내라는 그 자체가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 내라는 사, 도구죠, 도구.
어, 도구.
근데 눈이 도구고 안경이 도구듯이.
그렇지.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내라는 것은 그 주어진 조건의 합을 통해서 내가 인식해서 나라는 것을 거기에다가 일치를 시키니까 내, 그러죠.
음. 음. 이제 나라는 것까지 이것도 때려 붙였네.
근데 나라는 존재 자,
<laughs> 과거에 무슨 사고를 가졌고 어떤 책을 주로 봤다는 게 감지가 되지.
그러죠.
<laughs>
나라는 그 아상이 나라는 자, 자, 자신의 나라는 게 내라는 것이 나라는 주장을 하다 보니까 모든 것이 나라고 생각해서 그 움직이는 것이 옳다는 정의를 갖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아예 <laughs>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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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알았어.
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답이 나올 수가 있는 성향이 있어. <laughs> 나는 그걸 진단하고 있고.
에,
다만 내가 여기서 이야기하고자 한 것은 이제 결부돼서 잘못해서 내가 두통을 앓을 때는 언제였냐면은 두뇌에서 모든 생각을 일으킨다라고 여길 때 두통이 있었어.
그렇다는 얘기? 내라는 네. 당연하죠.
두통이. 그 견이 딱 형성되고 나서 두통이란 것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두통약을 먹었어, 이제. 근데 그 견이 바뀌었어. 내가 이 공부를 함으로써.
그렇죠.
이를테면 다 봐봐요. 안경을 통해서 사물을 본다 할 때 볼 줄 안 놈은 안경이 아니단 소리여. 뭔가가 따로 있단 소리여.
그렇죠.
일단 자, 눈을 통해서 사물을 본다 할 때 눈이 아니단 소리여. 보는 놈이 눈이 아니여.
예.
보는 놈은 눈 말고 따로 있단 소리여. 어디에?
예.
근데 내가 두통이 있을 때는 두뇌에서 안, 눈을 통해서 안경을 통해서 사물을 봤다라는 인식이 있었어. 고정관념이. 그러니까 복잡한 생각을 하면 바로 영향이 어디로 와버려? 두뇌로 와버리지.
네, 예, 그렇죠.
<laughs> 두뇌로. 복잡한 귀결체가 여기 두뇌요. 그리고 고민스러운 생각을 하면 바로 어디에 영향이 와버려? 두뇌에 와버려. 어. 그 다음에 생각을 많이 하면 그 생각을 많이 한 피곤이 어디로 와버려? 두뇌에 와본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뇌가 아파. 두통이 아프고. 근데 아까 눈을 통해서 볼 줄 안 놈. 예? 안경을 통해서 볼 줄 안 놈. 자, 그 이후에 두뇌가 아니다는 걸 내가 알았지. 두뇌는 육체의 일부다. 그렇다면 육체는 도구다. 나의 도구다. 나란 놈은 육체 말고 따로 있다. 그것이 뭘까가 내 의문이었어, 이제. 젊은 날부터 지금까지. 그것이 뭘까? 그걸 계속 의문을 관찰하고 그놈에다만 이제 대묻고 막 다닐 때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부가 집중이 되고 집중도가 높아짐에 따라 그 의문이 깊어짐에 따라서 이제 두뇌에서 이탈을 한 거예요. 볼 줄 아는 놈을 인식하는 그 수준이 이제 벗어나. 그러니까 두통이 없어져, 이제.
그러니까 빅뱅이 일어났네요.
어, 그러지. 빅뱅이 내 안에서 이제 계열이 일어난 것이요.
의식의 전환이 됐네요.
의식의 전환이 딱 생겨. 그리고 두통이라는 것이 없어. 나는. 두통약을 먹을 일도 없고.
예, 예.
벗어나 버리니까. 이 몸뚱이의 개념에서 관념에서 딱 벗어나서 정신체, 순수한 정신체 그 자체로만 돌아가 버리면은, 그러니까 지금 엊그저께 외롭다 어쩌다 한 그 나 동갑인 여자분한테도 내가 이마트 이 층 프로그램 딱 설명을 함께 나는 지금 그거 설명 들을 이 상황이 아니다.
좋은 현상입니다. 예.
내가 혼란스럽다.
<laughs> 그래, 그래.
<laughs> 그 남자는 떠나버렸고 나는 외로워 죽겠고, 예, 나는 그 남자를 어떻게 응징하냐.
이미 감정에 섞여 있어.
이 증오심만 가지고 있는데 내가 저 말이 들어보냐고.
예. 그게 그의 현실이요 실체거든요.
어, 그 말이 들어보냐 그 말이야. 근데 뭔 말인지를 알겠다 그 말이야. 뭘 원하는지 알겠고.
근데 진짜 좋은 기회였는데 그분이 정말 단방에 떨어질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 그 기회를 놓쳤네.
<laughs> 아. 그 대신 놓친 건 아니라고 봐. 왜냐면 이제 심어졌지.
음.
첫 방울이 심어졌어. 기존에 있던 <laughs> 이제 그것이 싹이 트든지 뭐든지 자기 속에 있는 것도 이제 만나가지고 뭔 자기 속에서 정반합이 이루어지겠지.
한 방에 떨칠 수 있는데.
<laughs> 그런데 그 대신 이제 나를 바라보는 시각이 이제 에, 바뀔 수도 있었겠지. 그전에는 자기 사업을 선전한다든가 자기 사업의 음, 어떤 대상으로 여겼던 것에서 아, 아니구나. 음, 음, 저 사람은 이런 일을 하는 것이구나. 아, 이런 인식, 새로운 인식이 바꿔지면서 나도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내가 하는 말이 그랬어. 일생 동안을 벌엄고 산 데만 연구하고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그것을 내가 젊은 날 교사 생활할 때 젊을 때 방학 때 우리 시골에 와서.